브루이닝어는 명품 브랜드를 판매하는 독일의 편집샵인데요. 스톤아일랜드, 구찌, 폴로 등 다양한 제품을 판매하고 있답니다. 마침 브로이닝어에서 최대 70% 할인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독일어가 어색하시다면 크롬으로 접속하셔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후 한국어로 번역을 눌러주시면 사이트 전체가 한국어로 표기되어 쉽게 쇼핑하실 수 있답니다. 그럼 바로 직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브로이닝어 사이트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참고해주세요. 브로이닝어 사이트로 접속한 후 사람 모양 아이콘을 눌러주신 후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회원가입 완료! 브루이닝어는 독일 내 무료 배송을 진행하고 있으며 관부가세는 뉴욕걸즈에서 확인해주시면 됩니다. 관부가세에 대해 헷갈리신다면 뉴욕걸즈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하단으로 내려보시면 관세청의 고시환율이 적혀있으니 확인해주시면 됩니다. 선택한 제품이 맞는지 한 번 더 확인한 뒤 배송지 정보를 입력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름과 성, 주소와 우편번호, 사서함 번호, 전화번호와 생일까지 입력하면 배송지 등록 완료! 배송지 정보와 사서함 번호는 뉴욕걸즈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독일 사이트는 독일 배송지 정보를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결제 정보를 입력하면 되는데요. 카드 이름, 카드 번호, 유효기간, CSC 번호를 입력하면 결제 완료! 그리고 뉴욕걸즈 배대지로 넘어갑시다. 현재 추천인 이벤트 중이라 쿠폰도 3장을 받을 수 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뉴욕걸즈로 이동해서 로그인 후 배송대행 신청을 클릭해주세요. 여기서 주의사항을 읽어보신 후 동의를 해주시고 아까 입력한 독일 물류센터를 선택해주세요. 이제 배송대행 신청서를 작성하게 되는데요. 본인의 이름과 개인 통관번호, 전화번호와 물건을 받을 집 주소를 입력해주시면 됩니다. 만약 개인 통관번호가 아직 없으신 경우 네이버에서 개인 통관번호를 검색 시 발급받는 사이트로 바로 이동이 가능하고 이곳에서 본인 인증 후 발급받아주시면 됩니다. 다시 신청서 작성 화면으로 돌아와서 제품 정보를 입력해주시면 되는데요. 구매한 제품 모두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또한 합배송으로 한 번에 배송받기 원하시는 제품들은 꼭 신청서 한 장에 같이 기재해주세요. 신청서에는 제품명과 주문번호, 브랜드와 구입처 등등 모든 부분이 기재되어 있어야 나중에 문제가 발생하지 않으니 꼼꼼하게 작성해주세요. 이미지 파일은 본인이 구입한 제품의 사진을 오른쪽 클릭해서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한 후에 파일을 등록해주시면 됩니다. 택배 번호는 배송이 시작되면 쇼핑몰에서 따로 안내해 주니까요. 나중에 배송을 시작하면 택배 번호를 안내받으신 이후에 신청서에 꼭 추가로 입력해 주셔야 입고 누락이 되지 않는답니다. 트래킹 번호를 입력해 주시지 않으면 no data로 등록될 위험이 있으니 절대 잊지 말아주세요. 수량과 품목을 선택한 후 가격은 최종 결제 금액을 적어주셔야 하는데요. 혹시 배송비가 있다면 입력해 주시고 총 아이템 가격이 내가 실제로 지불한 금액이 맞는지 확인해 준 다음 할인 쿠폰이 있다면 선택해 준 후 다음 단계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 내가 입력한 정보가 맞는지 최종 확인을 해주신 다음 신청 완료를 눌러주시면 된답니다. 여기서 잠깐, 신청서 작성이 완료되었다고 끝이 아니랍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가장 중요한 트래킹 넘버가 남았는데요. 물건을 배송 시작하면 택배 번호가 뜨니까요. 배송 대행 내역 조회로 가셔서 트래킹 번호 추가를 눌러서 본인의 택배 번호를 입력해주세요. 미국은 한 번에 주문해도 나눠서 배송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꼭 각 제품별로 택배 번호를 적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뉴욕걸즈에서 배대지 배송비 입금 문자가 올 텐데요. 문자 온 곳으로 배송비를 입금해주시면 최종적으로 완료가 된답니다. 세일이 언제 끝날지 모르니 빠르게 즐겨보시기 바랄게요. 저희도 세일 정보를 계속 업데이트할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